자, 함수 설계 연습이라는 이름으로 프로젝트 하나 만들었고요. 메인 함수만 먼저 보도록 할게요. 함수를 설계하기 전에 난 이런 기능이 필요해요. 자, 예를 들면 나는 정수형 max란 변수를 0으로 초기화시켜 놓는데요. max란 변수는 그냥 헷갈리기 때문에 m으로 선언할게요. Max란 이름의 함수를 하나 만들 텐데요. 3,5를 넘겨주면 당연히 우리는 5가 큰 값, 더 큰 값인지를 알아요. 5가 더 큰 값인지 알아요. 출력을 시켜보면 큰 값은 뭐다? 이렇게 이러한 기능을 구현을 한번 해보고 싶다는 거예요. 두 수를 넘겨줘서 max는 뭐를 구해라? 두 수 중에서 큰 값을 반환을 시켜줘라. 자, 이런 식으로 max란 이름의 함수를 설계를 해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다가 설계를 해볼 수 있다는 거예요. 이 프로그램이 완성되게 여러분들이 먼저 한번 함수를 한번 설계를 한번 해보시라는 거예요. 잠깐 머리를 써서. 즉 반환값이 얘의 반환값 max 함수는 받아오는 값이 정수형 타입이다. 넘겨주는 값도 정수형 타입이다. 함수의 프로토타입, 함수의 원래 형태를 먼저 따지는 게 좋습니다. 이름은 max고 첫 번째 변수는 3이란 값을 내가 어떤 이름으로 받고 있다? 그냥 AB로 받아도 돼요. 정수형 AB 또는 first number, second number 이렇게 받아도 돼요. 이렇게 함수의 원형을 먼저 설계하는 게 좋습니다. 이런 모양이구나. 그러면 빨간 줄 안 가 있죠. 이렇게만 해도 값은 엉뚱한 쓰레기 값이 나오긴 하지만 어쨌든 에러는 나지 않습니다. 함수의 원형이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원하는 기능은 두 수 중에서 큰 값을 구하고 싶다. A하고 B 중에서 큰 값이 뭐냐를 구해주면 돼요. 그러면 정수형 max는 m이라고 할게요. M은 0으로 초기해놓고 만약에 A가 B보다 크면, 즉 A가 B보다 크면 A가 더 큰 값이니까 max 변수에다가 A를 담으면 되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max 변수에다가는 B를 담으면 돼요.
그 값을 어떻게 해라? return 해줘라. M. M에는 어쨌든 뭐가 담긴다? 두 수 중에서 큰 값이 담기더라. 자, 그러고 실행시켜보면 큰 값은 뭐가 된다? 5가 나온다라는 거야. 어쨌든 max란 이름의 함수를 한번 설계를 한번 해본 거예요. max란 이름의 함수는 어쨌든 뭐가 나온다? 두 수의 값 중에서 큰 값이 저장이 되더라. 당연히 초보 개발자가 아니라 좀 더 익숙한 개발자들이라면, 우리는 지금 공부를 하고 있는 입장이지만 요거보다는 어떻게 구하냐면 요만큼 타이핑하는 거 대신에 아, 이런 내용이면 그냥 바로 나오는 거죠. 컨트롤 K C 눌러놓고 이거 없다고 가정하고요. 어떻게 구한다 이런 거는 return 해버려요. return A하고 B를 3항 연산자 써가지고 A가 크면 A, 그렇지 않으면 B, 이렇게 한 줄로 처리를 한다라는 겁니다. 이 부분까지도 필요 없고요. 이 정도 로직이면 요 한 줄로 처리가 끝난다라는 거예요. 요게 참고적으로 이제 프로그래밍을 처음에 공부할 때는 이런 스타일로 공부하는 게 좋고, 그 다음 실제 사용할 때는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시면 돼요. 왜? 몸이 편하다라는 거죠. 삼항 연산자 쓰면 A가 B보다 크냐? 그럼 A를 반환시켜 주는 거고, A가 B보다 크지 않느냐? 그럼 B가 더 큰 값이니까 B를 반환시켜 주면 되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실행시켜 보면 결과는 동일하게 max 값은 5가 나온다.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함수를 설계를 해주시면 돼요. 원하는 모양으로 이런 식으로. 자, 함수를 한번 더 선언을 한번 해볼게요. 예를 들면 반환값이 없는 함수를 한번 선언해 볼게요. 예를 들면 어떤 식으로 넘겨줄 거냐면 calculator 약자에서 calc라는 이름의 함수를 만들 거예요. 3 더하기 5 하게 되면 뭐가 8이 출력되는 기능을 구현을 한번 해보겠다라는 거예요. calc 3 빼기 5 하게 되면 뭐가 마이너스 2가 나오게 calc라는 이름의 함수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는 겁니다. 그러면 반환값이 없이 그냥 하도록 할게요. 매개 변수만 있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 위에서 어떻게 한다? 그냥 반환값 없이 calc라는 이름의 함수를 만들 텐데 정수형 a란 변수하고 캐릭터형 그냥 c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정수형 b라는 변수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calc라는 이름의 함수의 원형을 선언을 한번 해볼게요. 함수의 프로토타입을 위에다 선언하고요. 실제 구현은 밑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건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한번 여러분들 따져보면 되겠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먼저 한번 고민을 한번 해보세요. 자, 여러분들이 한번 먼저 고민했다고 가정하고요. 자, 이렇게 calc라는 이름 함수에다가 첫 번째 매개 변수로 숫자 값을 넘겨주고 두 번째 매개 변수로 부호, 플러스 마이너스 곱하기 나누기 이런 기호, 그 다음에 세 번째 매개 변수로 숫자 값 이렇게 두 번째 수를 넘겨줬다. 이것을 계산해내는 어떤 기능을 구현해주고 싶다. 그래서 이제 그 값을 그냥 여기서 출력하죠. 그냥 여기서 출력하죠. Result 값을 구하죠. 이제 정수형 result 값은 0으로 초기화시켜 놓고 printf로 뭐 더하기 또는 빼기 뭐는 뭐 이런 식으로 구하게 한번 해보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를 출력하자? 여기서는 이제 첫 번째 A, C, B는 그거에 대한 결과값, result 값을 이렇게 구해서 출력하게 해보고 싶다는 겁니다. 일단 정수형으로 처리하자. Input, process, output. 프로세스를 어떻게 만드느냐? 이거에 따라서, 요 부기호에 따라서 뭐가 만들어지면 되냐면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가 만들어지면 돼요. 자, 그럼 여기다가 if문을 사용해서 개발을 해도 되고요. 또는 간단하게 여러 개 항목이다. 4개 정도다. if else문 4번 쓰는 것보다는 스위치문이 좀 더 깔끔하기 때문에 스위치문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캐릭터가 뭐냐에 따라서 캐릭터가 케이스, 캐릭터가 더하기 기호라면 result는 어떻게 해라? A 더하기 B를 해라. Break. Copy and paste. 빼기, 곱하기, 나누기, 나머지. 자, 이렇게 하자. 뭐 디폴트 구문은 없어도 상관없겠네요. 그냥 result 값은 제로로 두도록 하겠습니다. 디폴트 구문은 이제 없어도 상관없는데 그냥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어요. 호출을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한번 해보겠다는 거예요. 3 더하기 5는 8, 3 마이너스 5는 마이너스 2 이렇게 출력되게 해보겠다라는 거예요. 잘 되죠?
어떤 값을 넘겨주냐에 따라서 이게 계산이 되는 거죠. 여기가 만약에 3 나머지 연산자를 넘겨주면 3 나누기 5는 몫은 제로고 나머지는 3이니까 그대로 3이 출력이 되겠고요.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연산 로직을 이렇게 calc라는 이름의 함수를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가져다 쓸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 스위치문 구문은 if else문 여러 번 써도 상관없어요. 자, 그러면 calc라는 이름의 함수도 한번 설계를 한번 해봤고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런 기능이 있어요. 파워라는 이름의 함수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2, 10 하게 되면 뭐를 만들 거냐면 2에 2를 10번 곱하는 거. 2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해서 2를 10번 곱하면 1024가 나와요. 이런 식으로. 파워 함수 3을 3번 곱하면 3을 3번 곱하면 얼마 나온다? 뭐 27이 나온다든가 이런 식으로 앞에 있는 수를 뒤에 있는 수만큼 곱한다. 이렇게 이런 함수를 구해보고자 한다라는 거예요. 위에다가 정수형 result 변수를 하나 선언해 놓고요. 0으로. 밑에서 result는 파워 함수에다가 2,10을 넘겨주면 얼마? 2의 10승은 1024가 넘겨오게 해주고 싶다는 거예요. 2의 우리 발음할 때 2의 10승이라고 발음하나요? 그래서 예를 들면 2의 10승은 얼마다? %d result 값이다. 화면에 1024가 나오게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도 먼저 한번 고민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함수 설계, 함수 원형 부분에다가는 어떻게 합니다? 반환값이 integer 타입이다. 함수 이름은 파워다. 매개 변수 두 개다. 정수형 A, 정수형 B. 이렇게 쉽게 가자. 이렇게 선언을 해 놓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대로 카피를 해서 밑에다 놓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중괄호를 닫고로 이렇게 설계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위에다가 함수 원형 설계는 해놓고요. 함수의 선언부는 밑에다가 메인 함수 밑에다가 설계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2의 10승은 뭐다? 1024 나오게 이렇게 해주고 싶다. 자, 그러면 이건 어떻게 하면 된다? 저 같은 경우는 저라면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int형 result 변수라는 선언을 일단 0으로 초기화 시켜놓고요.
0으로 초기화시켜 놓고 result는 프로세스를 구하고 return result를 하면 돼요. result에는 뭐가 담기면 돼요? A의 B승이 담기면 돼요. 결론적으로. 근데 이런 연산자는 없으니까, 이런 연산자는 C 언어에 없으니까 요 로직을 구해야 된다라는 거. 로직을 구해야 된다는 거. 그러면 A를 몇 번, B번만큼 반복해서 곱해주면 돼요. 그러니까 반복문이 필요하다. 그럼 반복문이 필요하면 I, J, K와 같은 변수가 필요하겠고요. 반복용 변수. 그 다음에 for i는 0부터 어디까지? B만큼. int 타입 지워주고 i는 0부터 b보다 작거나 같을 동안에 반복을 해라. b번만큼. B가 10번이면 총 10번 반복하게 하면 되겠죠. 0부터 b까지. 또는 1부터 b보다 작거나 같을 동안. 그럼 result에는 뭐를, result는 아, 주의. 모든 수에다가 0을 곱하면 다 0이 돼버리니까 얘를 어떻게 한다? 1로 초기화 시켜준 거예요. 0을 곱해버리면 무조건 0이 돼버리니까 1로 초기화 시켜줍니다. 그러나서 R은 곱하기 equal R은 원래 R에 있었던 거 곱하기 A 값을 곱해주면 돼요. 이것도 줄여서 R 곱하기 equal A가 되겠네요. 끝. 자, 실행시켜 보면 2의 10승은 1024 이렇게 정상적으로 잘 나오네요. 2의 20승 구하고 싶다. 그럼 요만큼을 두 줄을 카피를 해서 2의 20승을 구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구하면 되는 거죠. 2의 20승은 얼마다? 1048576이 나오게 하면 된다라는 거. 이런 식으로. 2의 10승은 1024, 2의 20승은 1048576 이렇게 나오게 정상적으로 파워라는 이름의 함수가 만들어졌네요. A의 B승, A를 B만큼 곱해라. 곱하다 보니까 0으로 초기화시켜 놓으면 무조건 0이 돼버리기 때문에 1로 초기화시켜 주는 게 하나의 로직 중에 하나고요. B번만큼 반복하면서 result 변수에다가 A를 계속해서 곱해서 누적해라. R은 R 플러스 A를 계속하자. 요게 하나의 키포인트가 되겠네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함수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를 여러분들이 원하는 로직으로, 정답은 없습니다. 함수 안에 어떤 모양으로 만드는지 정답은 없어요. 이런 방법도 되고 저런 방법도 돼요. 근데 그러한 방법 중에 하나가 현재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방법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 자, 함수 설계 연습하는 거는 더 많이 있긴 한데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calc라는 이름의 함수하고 파워라는 이름의 함수까지 해서 간단하게 함수 설계하는 연습은 이 정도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